북구 여러분 오후에서 어, 북극 하기 전에 물론 제 방에 어, 제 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후회하기 전에 바로 바로 후회시켜요. 화장품에서 어, 저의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바로 이겁니다. 홀라펜. 홀라펜 하고 있고, 여러분 어깨 하고 민다요? 음, 댓글 나와주세요. 여러분 화장품 맛있어요? 저는 이렇게 네 번만 발리 끝나요. 그런데 이거에 어, 홀라펜 엘시티 크림은 부음을 엇빼고 어, 만든 젤리크 크림인데 이거는 음, 동, 어, 홀라펜으로 만든 엘레크림이에요. 엘레크림만 하고 먹게. 얘는 음, 수 한두크림, 한두크림은 깡크림과 어, 한두크림 달라요. 깡크림은 털 어, 부끄럽게 발라면서 털이 이루어. 이거는 발렵게 발라봅니다. 그리고 구독과 꽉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해주시고, 어, 이거 깎임에 방해수 깎임이란 거를 예쁘게 발라보면 깎임 어깨하고 어깨 중요합니다. 이백 개에서 여섯 분 이백 개는 음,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볼륨, 불실 볼륨 세트는 모발 성장 건강강 가부 모발 엄기파마 내부 환경 다섯 단 복사 모발 볼륨 해우는 미용 용품이 미용품을 상당히 어, 만두 그 그냥 어프 어깨 모발에 발라요. 볼륨을 뭐 파마카 비용 다서 해주시아요. 저는 미용실 입구에 어, 한 번만 가서 염색 파마 하는데 어, 머리 상하게 우리 모발 옆에 발라 염색하는 있어서 옆 어깨 발라요. 어, 댓글로 달라주시고 어, 하겠습니다. 이건 어, 음, 제일 말랑은 끈 거예요. 이거 꼭 안 남았고요. 이거 칼로 왕, 왕크림에 킬로 홀라 빼, 간격 크림에 부분 업배고, 예쁜 얼음 업배고 간격 크림만 이렇게 발리고, 음, 우리 사야분 후에는 다 해주고, 매일 말리고, 쿠션. 하나를, 음, 우리 조에 아름을 선물 드렸어요. 그리고, 음, 일주일에 한 번 사용하고, 발랐는데 방금 나온 양이라서, 음, 발랐겁니다. 아프, 우리가 마칠게요. 화약부 페이크마, 김약과, 아프, 구육, 구월십오, 알림 활동, 구십니다. 음, 아하.